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선생님이 대박나는 나이로 뽑아주신 우리 53세가 되신 우리 돼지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 계묘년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좀 어떤 임인년을 보냈을지.
신해생들이 임인년에는 구설수, 관재수, 약간 건강으로도 좀 약간 치는 운이거든요. 그래서 신해생들은 조금 건강이 안 좋다 보니까 하는 일이 좀 더 안 풀릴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관재로 인해서 음미해서 많이 힘들고 싸워야 되는 그런 기운이어서 조금 많이 난 힘들었다고 봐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해결이 잘 안 됐기 때문에 시끄럽고 주변이 그래 구설 때문에 자꾸 누군가 자기한테 뭐라 한다든지 이유 없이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상대방이 나를 구설로 자꾸 만들어서 힘들게 한다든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해결이 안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힘들 거라고 봐요. 예.
아, 그럼 임인년에는 그럼 이 사람 때문에 좀 마음 상처가,
사람이나 구설수, 관재수 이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다고 봐요. 예.
아, 많은 한계 없는데 주변에서 되게 막 헐뜯고.
헐뜯고 이제 시위 질투를 많이 하고 약간 구설을 타게 만드는 그런 거 구설수. 그래서 경찰서에 막 신고를 한다든지 막 싸운다든지 막 약간 이런 상황이 많이 올 수 있는 신해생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예.
그럼 우리 53세 돼지띠 분들은 선생님, 이 살아가면서 임인년뿐만 아니라 인생에 있어서도 좀 이런 사람들과의 마찰이 좀 유독 많은 띠인 건가요?
의외로 돼지띠들이 인덕은 많은 사람들이 많아요. 인간의 복도 많고 인간의 덕이 많은 거야. 이게 귀인들이 많이 도와주는 그런 기운이 있긴 한데 먹을 복도 많잖아. 근데 이제 해운에 우리 여기 임인년에 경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보면 자기 아래 사람이 아니에요. 위에 사람들이 자기를 배신 때리는 운이거든요. 관재를 걸고 막 이렇게 하기 때문에 조금 그런 운에서 해운에서 지가 안 좋은 거지. 돼지는 개인적으로 운 자체가 조상의 덕도 있고 먹을 복도 많고 인덕도 많은 사람들이 많아요. 예.
그럼 임인년에 자기가 정말 믿었던 그런 사람들한테 예를 들면 뒤통수를 맞는다든지 그런, 아, 윗사람한테서 그런 경우가 좀 많았을 것 같다.
그렇죠. 그것도 윗사람한테서 많이 받죠. 맞죠. 예.
아, 오케이. 그럼 이렇게 좀 힘든 임인년을 보낸 우리 돼지띠 분들, 이 계묘년엔 좀 웃을 날이 좀 올까요, 선생님?
그래서 계묘년에는 이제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운이다 보니까는 이제 그 어떤 구설이나 이런 부분에서 벗어나는 거지. 벗어나서 해결이 되고, 다음에 금전적으로도 조금 뭔가 누가 도와준다든지 갑자기 뭔가를 또 이렇게 투자하는 사람도 있다고 나타나고, 집도 뭐 사라고 돈을 대주는 사람이 나타난다든지 빌려주는 사람도 나타나고. 그래서 신해생들은 사실은 토끼의 운에는 귀인이 상봉해서 나를 도와서 나를 해결시켜주고 좀 나를 움직이게끔 해주고 좀 나를 어떤 조금 이제 희망적인 거를 조금 이끌어가는 그런 돼지띠라고 볼 수 있겠어요. 예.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돼지띠 분들 좀 인연의 상처가 좀 많았던 분들이잖아요. 이 계묘년에는 좀 그런 인간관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까요?
회복하죠. 왜냐면 토끼의 운이니까 자기한테 좋죠. 그러니까 이제 안 좋았던 친구 관계도 좋아지는 거잖아요.
오해.
그러니까 관계가 좋아진다? 끊어졌다 얘네 붙는다? 싸우는데 너하고 진짜 힘들게 싸워하고 너 안 본다 했는데 보게 되는 거. 약간 융화, 화합의 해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좀 오해가 좀 풀리는.
네, 그렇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인간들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이 금전 재물 또 빼놓을 수 없잖아요.
돼지띠는 어차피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마음이 편하면 금전운은 따르는 거. 돼지띠들이 원래 금전운이 있는데 이제 내가 지난 해운에 좀 그런 기운이 있어서 힘들었다고 하면 신해생들이 새해에는 이제 이동수도 있고 약간 어떤 새로 발전적인 부분이 있어서 금전적으로는 조금 썩 나쁘지 않게 나와요. 근데 이제 이동을 하거나 뭔가를 문서를 잡으면 돈은 나가겠지만 그래도 금전운은 좋다는 거지. 나쁘지 않다는 거죠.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돼지띠 분들 좀 이렇게 인간에 대한 상처가 많아서 뭔가 이 계묘년도 겁내고 있으신 분들 좀 많을 것 같아요.
절대로. 왜냐하면 희망적인 해운이니까는 우리가 임인년에 힘들었다고 하면은 계묘년에도 용기를 가져서 조금 이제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신감 있게.
예.
아, 그래요? 그러면은 이분들 마지막으로 그래도 이 부분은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이것만은 조심하고 넘어가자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는지.
그러니까 너무 믿는 독에 조금 약간 그런 건 있으니까 너무 사람은 믿지는 말라고 하고 귀는 덕은 있지만 또 이럴 때 이걸 이용해가지고 또 사기를 치거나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사람을 그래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도 조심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은 조심해야 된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